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응?
반갑습니다. 코아입니다. 자, 오늘은요 마인크래프트 네 주인공분이 이제 가운데 계시죠?
응?
네, 라디유님 안녕하세요.
주인공? 왜?
오늘 이번 화는 라디유님이 주인공이에요.
어? 오늘 뭐 하는데요?
망했다.
와, 근데
내가 왜
지금껏
디유님 주인공
주인공이야?
이제 어떤 게임에서든 네 실력으로든 뭐든 이제 멘트로든 네, 주인공을 차지하지 못했던 라디유님께서 <laughs> 오늘만큼은 당신이 주인공!
어. 아. 에이. 야. 주인공!
어, 괜 괜찮은 거 맞아요, 코아님?
오늘은 주인공! 와!
괜찮아 이거?
아, 예.
와!
그래서 이제 디유가 디유로 주인공을 했을 때 무슨 컨텐츠를 해야 되나라고 생각했을 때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응. 응. 어, 그냥 나갈게.
<laughs>
그냥.
그럼 오늘 녹화 여기서 접죠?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네 시청자분들의 아이디어를 조금 받아가지고 이제 라디유님이 어떤 사람인지 어 뭐 여러 질문 같은 걸 좀 받았어요. 궁금했던 점.
어, 오케이.
그래가지고 이거를 오늘은 이렇게 몇몇 가지를 풀어가면서 예, 이야기하는 그런 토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다들 사이드에 계신 보조 봄수님, 라장님 안녕하세요.
얘 질문인데 저희는 뭘 보조하나요 도대체?
그러니까 우리 뭘 뭘 해? 그럼 우리는?
어.
저희 예.
일단은 라장 같은 경우에는 진짜 할 게 없고요. 봄수님 같은 경우에는 할 말이 좀 있죠.
왜요?
라디유님을 알게 된 계기니깐요.
아, 그건 그렇지.
아.
아, 내가 잘못했다.
<laughs> 잘못이라니.
<laughs>
내가 잘못한 거다.
뭐야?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첫 번째 질문부터 하겠습니다. 자, 라디유님 누구세요?
네. 누구냐니요?
그라누, 그라누.
라디유인데요.
누구세요?
<laughs> 아, 아니,
누구세요?
<laughs>
아니, 나 라디유인데요.
아니, 라디유에 대한 이름의 유래 같은 게 있나요?
응. 아, 이거 그거죠? 트위치 방송하면서 라디오 방송을 하려고 했는데 어쩌다가 라디오에서 뒤에 거 오를 아야어여 우요 우유를 다 넣어봤거든요.
참 이제 항상 모든 분들의 닉네임의 유래를 물어보면요, 예, 다 똑같아요.
응.
자, 라디유님 다항식 사분의 일 엑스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일에서 x의 계수를 a, y의 계수를 b, <laughs> 상수항을 c라고 했을 때 사 에이 플러스 b 플러스 c의 값을 구하여라.
네. 어? 어, 어, 네. 사이.
진실의 방으로.
다음 질문입니다.
응?
라디유님이 이제 코아티비에서 제일 기억에 남았던 아니면 뭐 처음 봤던 영상은 무엇인가요?
네. 처음 우리가 그거 했던 거? 그거 말하는 건가?
잘 말 있습니다,
그거
코아님.
코아님.
예, 예.
뭐?
평소에 안 보는 것 같습니다.
오케이. 자, 라, 라장님 뭐라고요?
아, 아니, 아닌데.
아, 코아님, 그 디유님한테 너무 어려운 질문인 것 같습니다.
어?
네, 질문을 이해
어?
난이도가 너무 높은 것 같습니다.
못한 것 같은데, 그러니까 라디유님이 코아티비에서 제 기억에 남았던 녹화나 아, 아니면 뭐 라디유님께서 이제 처음 봤던 영상이 뭐냐고요?
어? 어허? 아, 녹화. 파티 패닉, 파티 패닉 그거 재밌었어요.
아, 그게 제 기억에 남았던 거고.
응. 어허, 어허.
예, 자, 그리고 처음 봤던 영상은 에,
우리, 우리, 우리 파티 패닉 했어?
아, 파티 패닉이 아니라 그 뭐였지?
뭐라고요?
그
우리, 우리 파티 패닉 했어?
음.
파티 패닉 맞는데 한 명은 기억 못하고 한 명은 뭔지 맞는지 아닌지 의심하고 있고.
맞.
아, 오늘은
<laughs>
어, 근데
그리고 특별 게스트 못 보던 분 라디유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야, 그리고 이제 좀 따,
파티 패닉이 뭐지?
어?
다른 <laughs> 여러 곳에서 이제 제보 같은 것도 몇 개 있었어요, 라디유님.
왜 기억을 못해? 어? 제보요?
진짜 라디유님 목소리가 진짜 목소리인지
어, 아, 그렇죠.
거짓말이에요.
아니요, 맞아요.
맞아요. 진짜 목소리 제가 알아요.
진짜예요. 진짜예요. 음,
아 진짜
근데 이제 다른 분 유튜브에서 무슨 더빙 같은 거 하셨는데 그때는 목소리가 또 다르셨다고.
음, 음. 아이, 그거는 더빙이니까요.
아, 그렇다면 이제 지금 목소리가 진짜잖아요.
더빙이니까. 음. 아하.
그러면 왜 저희한테 더빙한 목소리는 안 들려주시나?
아이, 그건 부끄럽잖아요.
아, 그렇다면 이제 시청자분들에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라디유님이 궁금해하시는.
<laughs> 네. 아, 지금 여기서 하라고?
네, 네.
어, 뭘, 뭘요?
뭐, 네, 더빙 같은 거 뭐 대사 아무거나.
더빙? 더빙?
자, 쓰리, 투, 원, 액션!
어? 쓰리, 투, 원, 어.
뭐하는, 의학이 대사는 아니잖아요!
어? <laughs> 그치만. 잊어달라 하였느냐? 잊어주길 바라느냐? 미안하구나. 너를 잊으라 하였으나. 하라며! 하라며! 내가 하라며!
자, 라디유님은 어쩌다가 코아님을 알게 되었고 어쩌다가 코아티비 녹화를 같이 하게 되었는가?
시작은 봄수 때문에 알게 됐죠?
어, 그쵸. 봄수님 이게 연대기를 대충 말하면 너무 길고 짧게 짧게 한번 요약해 보시겠어요, 봄수님께서?
어.
제가 데려왔다고요?
기억이 안 나?
네, 기억을 못해요, 봄수가. 그게 얘가 당장 방금 있었던
아.
어.
일도 기억 못해가지고 봄수님 오늘 뭐 먹은지도 모르죠.
뭐 밥 먹었겠죠. 지금 배 안 고픈 거 보니까.
<laughs> 미쳤나봐.
<laughs> 네, 그렇습니다.
<laughs>
네, 대충 네, 라디오님께서 설명해 보시겠어요?
어. 어, 봄수 때문에 코아를 알게 됐고, 코아가 그 덕분에 알게 됐고.
나 때문에? 어, 어, 어.
아 그치, 그치.
<laughs>
아다르고 어다르다. 어.
아, 맞아, 맞아. 덕분에 알게 됐고, 코아가 어, 불러줬죠. 그래서 오게 된 게 코아티비. 어? 어?
저, 예, 기승전결이 전혀 안 됐지만, 예, 조금 뭔가 제가 덧붙여서 설명을 드리자면, 그냥 이제 봄수랑 둘이서 이제 개인으로 이야기를 하다가, 봄수가 요즘 되게 재밌는 사람을 찾았대요.
그렇죠? 어,
그래가지고, 그 사람 누구냐 했던 게 이제 라디오였고, 그러다가 이제 좀 친해지게 됐고, 그 다음에 이제 녹화하는데 뭔가 이제 신명난 캐릭터 하나 필요해가지고, 디유님한테 제가 그냥 따로 부탁을 한 거예요.
어, 어,
녹화 같은 거 이거 좀 도와줄 수 있겠냐. 그래서 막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고정 멤버로 들어온 거냐, 이제 봄수님, 라장님처럼.
아,
그거는 아니에요.
아, 아,
예, 디유님도 이제 개인적인 이제 생활이 있으신 분이라서 그냥 잠깐 잠깐 이게 시간이 틈날 때마다 이제 도와주는 사람이에요, 여러분들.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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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네, 알겠습니다. 일단 이 질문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넘어가도록 할게요. 질문 가겠습니다. 자, 어떻게 디유님은 코아님에게 노련하게 농락당하시는 거죠?
네.
<laughs> 라고 질문.
디유님이 또 맛깔나게 또 농락당하긴 하지.
그러게요. 뭐 어떻게 좀 뭐 공부를 하시나요? 어떻게 농락당하면 좀 더 치욕스럽게 농락당하시는지. <laughs>
<laughs> 그게 무슨 질문이에요? <laughs> 아니.
아 근데 이건 제가 답변 드릴 수 있어요.
아, 뭐죠?
어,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계세요.
네.
오해?
라디오는 이렇게 막 능욕당하고 싶어서 막 그렇게 당하는 게 아니고 컨셉이 아니고 쟤는 녹화 버튼 꺼져 있어도 그래요.
네, 맞습니다.
아, 아,
이게
맞지.
아하, 아하,
사람이 켜졌을 때랑 꺼졌을 때랑 너무 한결같이 똑같아요.
아하,
맞아요.
맞아, 맞아.
아하, 즐겁다.
할 말이 있으신가요?
네, 저 의견에 반박 불가입니다.
맞 <laughs>
<laughs> 저의 첫인상은 어떠셨나요?
아, 코아 첫인상?
네.
어, 재미있었다.
어?
같이 게임하면 재밌다.
아,
응.
와, 넌 진짜 재미없다.
재미있었다. 얼굴이?
어, 뭐,
와, 이거를 그냥 이렇게 얘기하네.
오,
아니, 그,
와.
그러니까 그러니까 디은님 내 얼굴이 재밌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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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같이 게임하면은 재밌다. 게임하면서 노는 게 재밌다. 어, 그거 얼굴이 재밌다는 게 아니에요.
<laughs>
코아가 노는 모습이 우스꽝스럽다.
아.
아니, 그런 거 아니에요.
<laughs> 야, 네가 그렇게
가소롭다.
가서.
말하니까 너는 그렇게 생각했나 보다?
<laughs> 아.
아니, 야, 우리 것도 물어봐야지.
우리 거 없어?
라디오 질문밖에 없어요.
아, 우리 거.
아니, 그게 아니라 우리 우리 첫인상도 물어봐야지.
어, 그렇네.
아, 니네 첫인상?
와.
어,
별 다르지 않았을 것 같은데? <laughs> 자, 다음 질문으로 가겠습니다. 어, 반대로 이 질문도 있네요. 코아, 봄수, 라장이 생각하는 라디유의 첫인상.
음.
봄수님 먼저 해주세요.
봄수야, 봄수야. 나 첫인상, 첫인상.
첫, 첫 인상이요?
어, 어, 어.
네.
제가 그걸 기억하고 있을 리 없지 않습니까?
아, 같은 건 첫인상.
<laughs>
뭐 기억이 안
아, 맞다.
아, 저희
나는 거 보니까 뭐 임팩트는 없었나 봅니다, 그게.
아.
아, 그, 예, 예, 알겠습니다. 자, 라장님은요?
아, 이게 또 제가 한 맛깔나게 맞는다고 생각을 했는데, 야, 뛰는 놈 위에 나는 놈이 있구나.
네.
진짜 맛깔나게 잘 맞는다.
어.
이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laughs>
아, 이거 원래 난 맞는 거 전문인데, 아, 나도 때릴 수 있는 사람이었구나.
재밌다.
아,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확실히 그건 있었어요. 이게 원래 이제 봄수님하고 저하고 라장님 셋이서 녹화할 때는 항상 라장님이 까였었거든요.
어.
그치.
그러니까 이게 저 처음에 사람들이 되게, 되게 많이 오해했어요.
어.
이제 라장님 너무 괴롭히는 거 아니냐 막 그러는데 쟤는 은근히 그걸 즐기던 사람이었거든요.
아, 그럼.
<laughs> 즐기는 사람이어서 이제 한번 그래서 제가 저희가 한번 라장님을 위해서 그 라장님을 위한 컨텐츠를 한번 진행한 적이 있어요.
<laughs> 어, 그래.
라장 우쭈쭈 해주기 컨텐츠라고.
맞지.
그때 부담스러워서 진짜 탈출을 해, 할 뻔했어요, 라장님께서.
아, 나 그때 너무 힘들어가지고 눈물 살짝 흘렸어요. 얘들이 왜 이럴까.
네. 근데 라디오님 같은 경우에는 그거보다 더한 사람이에요. 타격감이 아주 그냥 <laughs> 리액션이 알차.
아우, 야, 이 손맛이, 이야.
그리고 저는 이제 라디오님 첫인상이 지, 진짜 보자마자 반말을 했습니다, 라디오님한테.
어땠어? 어? 아, 맞아. 그랬던 거 기억난다.
예, 조금 만만했습니다.
어.
<laughs>
아,
라디오님, 라디오님 뺨을 때렸을 때 왼쪽이 찰진가요?
응.
오른쪽이 찰진가요? <laughs>
내 뺨! <laughs> 폭력 반대! 그거는 폭력 반대. 질문 대답 안 할 거야. 때리지 마요!
아니 아니 저희가 때린다는 게 아니라 그냥 이제 호기심이죠.
그러니까 첫,
남의 뺨을 때리는 호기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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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인이 지금 본인의 뺨을 때려서 어디가 더 찰진지.
어. 그, 어, 어, 내 어?
한번 때려봐요, 지금.
때려봐요.
나 오른쪽. 어.
<laughs> 자, 긴급 라장님 라디오 삼행시 가겠습니다.
<laughs>
라,
어?
예? 나, 나, 나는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어디든지 부르는 노래가 하나 있습니다.
디, 유.
유행가 유행가 신나는 노래.
<laughs>
자, 봄수님 라,
와. 음,
라장이
디,
어.
디룩디룩 살찐 모습까지도 You're so sexy, sexy, sexy.
유. <laughs>
Yeah.
라디오, 라디오.
네, 뭐 알겠습니다. 뭐 다른 질문 분들도 이제 뭐 다, 다른 분들이 되게 열심히 적어주셨던데 어 좀 신상 질문 같은 게 좀 많더라고요, 여러분들. 네, 그런 거는 조금 이제 본인이 알아서 할 테니까 그런 좀 음, 질문 같은 거는 궁금사항이지만 그래도 언젠가는 뭐 본인이 하고 싶으면 하겠죠. 그러니까 너무 독촉하지 말아주셨으면 합니다. 네, 아무튼 이제 조금이나마 라디유님에 대한 궁금증이 풀리셨다면 정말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과 구독하기 버튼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빨리 종료해야 되는 이유가 있거든요. 봄수가 여기 아래다가 폭탄을 깔아놨어요.
빨리 가, 빨리 가.
봄수가 여기 아래다가.
빨리 가. 빨리 가.
아!